유튜브 친구들 안녕! <laughs> 오늘 해볼 게임은 모터글라이더. 에란겔 미라마 가능하고요. 80명까지 가능하네요. 모터글라이더는 2인승 탈 것이며 조수석 탑승자는 탑승한 채로 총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터글라이더로 이륙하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엔진 출력 상태로 달리는 중 S키를 눌러 고도를 높여야 합니다. 바로 가보겠습니다.
我他个锤子！
이거 무조건 나오는 건가?
你个垃圾！
차가 나왔는데? 야, 너 죽어! 기다려! 타! 아! 같이 탔어! 내렸다, 내렸다. 호다다다닥! 이길 수 있을까? 아! 멍청이! 친구 왔다, 친구 왔다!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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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 Yes! 얘 왜 기절해? 어, 우리 팀이 구하러 온 거야?
Yellow, yellow, follow me.
Oh yeah.
Nice! 에라이? 어?
Oh fuck no!
Sorry. 저건가? 아닌데? 어! 어! 아! 저기 있었어! 아니! 미친 같이 타! 야! <laughs> 뭔 소리야 이거? 어! 패러글라이딩이다 이거! 야, 어디야! 여기 있다! <laughs> 어그로 미쳤다 이거. 어, 두 대네?
我打个药，
피? 우와, 뭐야! 대박! 나 먹는 거야? 잠깐만요, 이거 heal 좀 하고요. 유하! 님들 패러글라이딩!
他能不 能上来？
啊，你们就在圈外等着吧，你们就在圈外
이거 어떻게 타?
我去接一下账号。
等着。
이게 왜 파괴됐어? 여기, 여기. 우리 그거 패러글라이딩 타야 돼요.
패러글라이딩이 뭔데요?
그거 실제로 안 봤어요?
네.
아이, 촌사람이네.
뭐요?
일로 따라와요. 아이, 여기, 여기 멋있는 거 태워드림.
안 보이는데요.
저도 안 타봤지만. 야! 4번 넌 저리 가! <laughs> 왜 와? 이거 2인승인데? 야, 4명이서 다 하면 어떡해.
뭐야 이거?
Hello.
Hello, you go to 다른 곳.
다른 거.
헐, 없나봐요.
One people.
있다, 있다, 있다! 있다, 있다, 있다! 이거 뺏기면 안 돼요, 뺏기면 안 돼요. 1번님, 제가 운전해도 돼요? 안 돼! 안 돼! 아이, 타야지! 아이, 뭐 하는 거야!
야, 이거 터졌어!
<laughs> 미치겠. 총 가지고 와요, 총!
뭐야, 탔어?
이번엔 안 나왔나? 있다, 있다, 있다. 먹었다! 먹었다! 가라! 어떻게 움직여! 어떻게 움직여, 이거! 으아! 으이요! 이 어디 가야 되는 거야? 이륙이 뭐야? S야? 나라! 아닌가 봐요! 아, 아, 제발. 내 거야, 이건. 먹었다, 드디어. 와, 씨. 와! 따란. 어떻게 가? 시프트. 시프트를 누르면 여기로 가면 사람이 있는데? 오! 오! 체력 실화야? Hey, come on. 내 패러글라이딩 보나 본데? 타보려고 하나? 내가 볼 때 얘 시도했다. 뺄라고 하나? 그거 터지는데? 아! 아! 둘이었어? 아까 그 내가 소리 났다고 했던 애. <laughs> 이거 한번 타보네. 아, 여기서 딱 쳐가지고 팀 킬 했으면 대박이었는데. 이게 빼지네? 오, 똑똑하다. 아! 아! 아, 타서 보였어! 아, 저거 타니까 보였다. 위하. 3만 명 온다, 씨.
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 이야, 탔다! <laughs> 아싸! <laughs> 가자! 너 운전할 줄 알아? 오! 오, 개꿀. 뒤도 볼 수 있어, 나는. 오, 날았다, 날았다. 얘 좀 해봤네. 안 돼! 떨어지면 안 돼, 이 자식아! 아, 뭐 하는 거야!
兄弟兄弟兄弟兄弟，
아, 날아라. <laughs>
开车接我哎！我 操，队友来了，我操你妈，我走了。
아, 얘 운전 못하는데? 어이씨.
要来救命！要来救命！
야, 뭐해!
要救命！
야, 좀 높게 날아봐. 아까 걔네들은 높게 날던데?
要救命 啊！
아, 컨트롤 못하네. 에라이, 멍. <laughs>